마태복음 27장. 아침이 되어 모든 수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모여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이들은 예수님을 묶어서 끌고 가 본디오 빌라도 총독에게 넘겼다. 예수님께서 처벌당하시는 것을 본 배신자 유다는 양심의 가책을 느껴 은화 30개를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며 말하기를,
무고한 피를 배신하였으므로 내가 죄를 범하였다.
그러자 그들이 말하였다.
그 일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 일은 당신이 알아서 처리하라.
그러자 유다는 은화 30개를 성전에 던져버리고 그 자리를 떠난 후 목매어 자살하였다. 수제사장들이 은화를 집으며 말하였다.
이 은화들을 다시 성전 재정으로 넣는 것은 율법에 맞지 않다. 왜냐하면 이 은화들은 피의 대가를 치룬 돈이다.
그들은 서로 상의하여 그 돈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그곳에 나그네들을 묻었다. 그래서 그 밭이 오늘날까지 피의 밭으로 불리고 있다. 이로써 대언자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이 실현되었다. 예레미야가 전하기를,
그리고 그들은 은화 30개를 받았다. 그분의 가치가 은화 30개로 정해졌다. 이스라엘 자손인 그들이 그분의 가격을 매겼다. 그리고 그들에게 토기장이의 밭을 주셨으니 이는 주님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이다.
이제 예수님은 총독 앞에 서시게 되었다. 총독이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인가?
예수님께서 총독에게 말씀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이다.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계속 예수님에 대하여 여러 가지 협의를 고발하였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이 없으셨다. 그때 빌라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듣지 않고 있는 것인가?
그러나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으셨다. 이에 총독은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하였다. 그 당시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경우 죄수 한 명을 석방하는 유대 관습에 총독도 익숙해져 있었다. 그 시기에 바라바라는 악명 높은 죄수가 잡혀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모였을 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내가 누구를 석방하기 원하느냐? 바라바 아니면 그리스도라 부르는 예수.
빌라도는 유대 지도자들이 시기심으로 예수님을 넘겼음을 알고 있었다. 빌라도가 재판정에 앉아 있는 동안 빌라도의 부인이 사람을 보내 말하기를,
저 공의로운 분의 일에 아무 상관하지 마세요. 저분 때문에 내가 오늘 꿈에 많이 시달렸어요.
그러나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이미 군중들을 선동하여 군중들이 바라바의 석방을 요구하고 예수님을 처형할 것을 요청하게 하였다. 그러자 총독이 군중들에게 답하여 말하였다.
여러분들은 내가 둘 중 누구를 석방하기 원하는가?
군중들은 말하였다.
바라바를 석방해 주세요.
빌라도가 군중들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라 불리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느냐?
군중들은 모두 말하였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소서.
그러자 총독이 말하였다.
이유가 무엇이냐? 저 사람이 어떤 사악한 짓을 하였느냐?
그러자 군중들은 더욱 더 큰 소리로 말하기를.
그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빌라도는 더 이상 군중들을 설득할 수 없음을 알고 잘못하면 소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판단에 물을 가져오라 하여 군중들 앞에서 손을 씻은 후 말하기를.
나는 이 공의로운 자의 죽음과는 분명히 아무 관련이 없다. 여러분이 이에 대한 증인이다.
그러자 모든 군중들이 답하여 말하였다.
그의 죽음은 우리와 우리 후손의 책임입니다.
그 후 빌라도는 바라바를 군중들에게 석방하였고 예수님을 채찍질한 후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해 넘겼다. 총독의 군사들이 예수님을 공동 집회장으로 데리고 들어갔으며 예수님 주위로 그 부대의 군사들이 전부 모였다. 그런 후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진홍색 긴 옷을 예수님에게 입혔다. 그들은 가시넝쿨로 왕관을 만들어 예수님 머리에 씌우고 오른손으로 갈대를 쥐시게 하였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어 절을 하고 조롱하며 말하였다.
만세, 유대의 왕이여.
또 그들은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내려쳤다. 그들은 예수님을 실컷 조롱한 후 그 진홍색 긴 옷을 벗기고 원래 예수님의 옷을 다시 입힌 후 십자가 처형장으로 끌고 갔다. 군사들이 예수님을 끌고 나오던 그때 시몬이라 부르는 구레네 사람을 마주치자 군사들이 시몬에게 강제로 명하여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였다. 해골의 장소라는 뜻을 가진 골고다라 부르는 장소에 도착하였을 때 군사들은 예수님에게 담즙을 섞은 신포도주를 주며 마시라고 하였으나 예수님께서 맛을 보신 후 마시지 않았다. 그 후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뒤 예수님의 옷을 나누고 제비 뽑기를 하였다. 이로써 대언자가 전한 말씀이 현실이 되었다.
그들은 내 옷을 나누어 가지기 위해 제비뽑기를 한다.
병사들은 그곳에 앉아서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런 후 이자가 유대인들의 왕 예수라고 하였다라는 죄명을 적은 팻말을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붙였다. 그 후 강도 두 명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한 명은 예수님 우편, 다른 한 명은 예수님 저편에 있었다. 그러자 지나가는 자들이 고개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신성모독하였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당신이 성전을 무너뜨린 후 3일 만에 다시 짓는다고 한 그 사람이지. 본인 일이나 잘하셔. 당신이 하나님 아들이라면 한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마찬가지로 수제사장들도 서기관 및 장로들과 함께 조롱하면서 말하였다.
저 사람이 다른 사람들은 구하였는데 정작 자신을 구하지는 못하는구나. 저 사람이 정말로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지금 십자가에서 혼자 힘으로 내려와야지. 그러면 우리도 믿을 것이다. 저 사람이 하나님을 믿었으니 정말 하나님이 저 사람과 같이 계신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구하셔야 되지 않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저 사람이 말하지 않았나?
예수님과 같이 처형당한 강도들조차도 이런 말로 예수님을 모욕하였다. 그 무렵에는 6시부터 9시 사이에 온 땅에 어둠이 내렸다. 9시경에 예수님께서 큰 목소리로 울부짖으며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말의 의미는 다음과 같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저를 버리시나이까? 그곳에 있던 사람들 중 일부가 이 말을 듣고 말하였다.
저자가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
그 순간 한 사람이 달려가 스폰지를 가져와 신포도주에 적셔 갈대에 달아 예수님께 드리면서 마시라고 하였는데 나머지 사람들이 말하였다.
내버려 두고 엘리야가 와서 저자를 구하는지 어디 봅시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큰 소리를 지르시면서 숨을 거두셨다. 그 순간 보라, 성전 휘장이 수직으로 두 동강 나고 지진이 일어나며 바위가 갈라졌다. 무덤들이 열리고 그동안 잠들어 있었던 많은 성도들의 시신이 일어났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시 곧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났다. 예수님을 지키던 백부장과 그 병사들이 지진과 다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크게 두려워하며 말하였다.
이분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갈릴리부터 예수님을 뒤따라다니며 수발을 들던 많은 여성들이 그곳으로부터 좀 떨어진 곳에서 이 상황을 보고 있었다. 이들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이신 동정녀 마리아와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도 있었다.
이제 저녁이 되어 요셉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리마대 출신의 한 부자가 그곳에 왔는데 자신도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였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부탁하자 빌라도가 예수님 시신을 이 사람에게 넘겨주라고 명하였다. 요셉은 예수님 시신을 넘겨받아서 깨끗한 아마포로 시신을 감싼 후 미리 암석을 잘라 만들어 놓은 새 무덤에 예수님을 안장하고 무덤 입구를 큰 돌을 굴려서 막은 후 길을 떠났다. 그때 막달라 마리아가 그곳에 있었고 다른 마리아도 무덤 건너편에 앉아 있었다. 이틀째 되는 날이 예비일 다음 날이었는데 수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모여 빌라도에게 가서 말하기를.
총독님, 그자가 살아있을 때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 3일 후 내가 일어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무덤을 3일 동안 잘 지키라고 명령하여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그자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시신을 훔쳐간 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죽음에서 일어나셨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마지막 속임수가 이전의 속임수보다 더 흉악한 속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네들도 파수꾼들이 있으니 그들을 보내어 경비를 잘 서게 하시오.
그러자 그들이 무덤으로 가 바위를 잘 봉인한 후 보초를 세워 지켰다. 마태복음 28장 안식일이 지나고 새로운 한 주의 첫날이 시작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보라, 큰 지진이 일어나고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을 굴려서 옮기고 그 위에 앉아 있었다. 천사의 용모는 번개와 같았으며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 천사를 본 경비들은 겁에 질려 마치 죽은 사람처럼 굳어버렸다. 그 천사가 여인들에게 답하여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고 있음을 내가 안다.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으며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이리 와서 예수님께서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일어나셨다고 전하라. 진실로 예수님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에 도착하실 것이며 너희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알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 말을 들은 후 여인들은 두려움과 기쁨으로 가득 차서 긴급히 무덤에서 나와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 여인들이 사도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가던 중 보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말씀하신다.
기뻐하라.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발을 붙잡고 경배를 드렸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 그곳에서 나를 볼 것이다.
그들이 가던 중 보라, 경비병 몇 명이 시내로 들어와 수제사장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모두 보고하였다. 그들이 장로들과 모여 함께 의논한 후 그 경비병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자고 있을 때 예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시신을 훔쳐 달아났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라. 만약 총독이 이 사실을 알게 되어도 우리가 잘 구슬려 당신들의 안전에 문제가 없도록 우리가 책임지겠다.
그리하여 경비병들은 돈을 받은 후 그들이 지시한 대로 말하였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유대인 사이에서는 보편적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다. 그때 11명의 제자들은 갈릴리에 도착하여 예수님께서 미리 알려주신 그 산으로 갔다. 그들이 예수님을 보고 경배를 드렸으나 일부 의심하는 제자도 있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과 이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나라를 제자 삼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주어라. 내가 너희한테 전한 명령들을 그들이 순종하도록 가르쳐라. 나는 항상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며 이 시대의 마지막 순간에도 너희들과 같이 있을 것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기존의 한글 성경은 항상 이해하기 어려운 책입니다. 그래서 영어판 NKJV 성경과 여러 주석과 참조문헌을 활용하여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쉽게 풀어 표기하였습니다. 성경을 듣고 읽을 때 주님의 영이 임재하기 원합니다. 택함을 받았으나 그 사실을 모른 채 아직 어둠에서 방황하고 있는 어린 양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들어 주님의 새 언약을 확신하고 소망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무궁토록 권세를 누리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